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요단 동편 모압 평지에서 모세가 이스라엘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십이 절에 너희가 이 모든 법도를 듣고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지켜 네게 인애를 베푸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베푸신 인애가 뭐냐면 십삼 절에 곧 너를 사랑하시고 복을 주사 너를 번성하게 하시되 네게 주리라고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서 네 소생에게 은혜를 베푸시며 네 토지 소산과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풍성하게 하시고 네 소와 양을 번식하게 하시리니 네가 복을 받음이 만민보다 훨씬 더하여 너희 중에 남녀와 너희의 짐승의 암수에 생육하지 못함이 없을 것이며. 두 가지를 말씀하시죠. 첫째는 이스라엘을 번성하게 하실 것이고 두 번째로는 식물과 가축이 풍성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 여호와께서 또 모든 질병을 네게서 멀리하사 너희가 하는 애굽의 악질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너를 미워하는 모든 자에게 걸리게 하실 것이라. 그러니까 세 번째로 이스라엘이 질병에 걸리지 않게 하시고 네 번째로는 오히려 대적이 질병에 걸리게 하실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약속의 땅에 들어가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 때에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이렇게 하겠다 약속하시는 것들입니다. 십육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넘겨주신 모든 민족을 네 눈이 긍휼히 여기지 말고 진멸하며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라. 그것이 네게 올무가 되리라. 또다시 반복해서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진멸하라 하신 민족을 진멸하라. 그들을, 그들의 신을 섬기지 말아라. 십칠 절에 네가 혹시 심중에 이르기를 이 민족들이 나보다 많으니 내가 어찌 그를 쫓아낼 수 있으리요 하리나마는. 가데스 바네아에서 열두 명의 정탐꾼을 보낸 결과였습니다. 열 명의 정탐꾼이 이렇게 말했죠. 저들은 크고 강하니 그들 보기에 우리는 메뚜기와 같습니다. 가면 반드시 집니다. 그리고 사십 년을 허손세월했습니다. 그 역사를 반복하지 않도록 당부합니다. 십팔 절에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바로와 온 애굽에 행하신 것을 잘 기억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여 내실 때 네가 본 큰 시험과 이적과 기사와 강한 손과 편팔을 기억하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두려워하는 모든 민족에게 그와 같이 행하실 것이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또 왕벌을 그들 중에 보내어 그들의 남은 자와 너를 피하여 숨은 자를 멸하시리니 너는 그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여호와 곧 크고 두려운 하나님이 너희 중에 계심이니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앞서가셔서 싸우신다는 것을 요단 동편 땅을 차지하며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눈앞에 어려움이 닥칠 때 다 잊어버리고 어려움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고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것이 죄인의 특성이기에 모세가 거듭 거듭해서 신신당부하는 것입니다. 이십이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조금씩 쫓아내시리니 너는 그들을 급히 멸하지 말라. 들짐승이 번성하여 너를 해할까 하노라. 이것도 미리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조금씩 조금씩 쫓아내실 것이다. 이유가 있습니다. 갑작스럽게 멸해버리면 그 비어버린 땅을 들짐승이 차지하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인구가 증가하는 상황에 맞춰서 쫓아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결국 이십삼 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기시고 그들을 크게 혼란하게 하여 마침내 진멸하시고 그들의 왕들을 네 손에 넘기시리니 너는 그들의 이름을 천하에서 제하여 버리라. 너를 당할 자가 없이 내가 마침내 그들을 진멸하리라. 이렇게 다 진멸한 다음에는 이십오 절 너는 그들의 조각한 신상들을 불사르고 그것에 입힌 은이나 금을 탐내지 말며 취하지 말라. 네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올무에 걸릴까 하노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가증히 여기시는 것임이니라. 너는 가증한 것을 네 집에 들이지 말라. 너도 그것과 같이 진멸당할까 하노라. 너는 그것을 멀리하며 심히 미워하라. 그것은 진멸당할 것임이니라. 아멘. 그들이 섬기던 신들을 조각한 신상들을 철저하게 멸하라 하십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 전쟁은 마지막 날 죄악을 향하여 벌하시는 하나님의 진노와 형벌을 가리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에 임할 때, 부정한 땅에 임할 때 일어날 일을 미리 보여주는 전쟁입니다. 거듭거듭 모세는 이스라엘에게 당부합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경험해도 그 경험은 다 지나간 것입니다. 우리는 항상 새로운 현실을 마주합니다. 새로운 현실을 어떻게 감당할 것이냐? 하나님을 신뢰하라는 것입니다. 과거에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혜와 역사를 잊지 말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 그것이 복이고 그것이 잘 되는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신신당부하는 것은 그만큼 우리가 하나님보다 나 자신을 우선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면 망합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이스라엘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보다 자기를 우선할 때, 자기 생각을 우선할 때 어떻게 되는지 잘 압니다. 정말 잘 되는 길, 복받는 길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갈 때 주어지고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하나님의 백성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일인데 이 당연한 일을 하는 자에게 복을 주겠다 약속해 주셨습니다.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렇게까지 하지 않으시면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것이 일상인 우리의 죄성을 보며 답답함과 안타까움을 느낍니다. 지난 시간 우리를 향하여 베푸신 사랑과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살게 하옵소서. 우리가 사는 인생의 의미가 이 세상이 말하는 가치에 있지 않고 하나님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하옵소서. 단 하루를 살아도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의미 있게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